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올뉴카니발 차량의 오토슬라이드 작업, 일명 오슬 작업이 진행된 후 작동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차량은 올뉴카니발 차량입니다. 현재 오토슬라이드 기능이 장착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며, 보시는 것처럼 도어 캐치의 버튼 부분이 순정에서는 존재하지 않고 단지 도어 캐치로만 되어 있고, 문을 열고 닫는 것 역시 도어 캐치로만 당겨서 열리고 닫히는 기능을 지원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시는 것처럼 오토슬라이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장착 작업이 끝난 뒤로는 운전석 앞열과 조수석 앞열에 있는 도어 캐치와 같이 순정 버튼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버튼이 작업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며, 오토슬라이드 기능은 이 버튼을 통해서 문을 열고 문을 닫는 작업이 가능하도록 작업이 되는 것입니다. 아, 현재 올뉴카니발 차량의 오토슬라이드 작업은 가장 많이 작업이 되고 있는 부가적인 작업으로서 오토슬라이드 기능을 통해서 보다 쉽고 보다 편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만큼 생각보다 많은 비용을 들여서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에 순정 부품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올뉴카니발 차량의 오토슬라이드 작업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올뉴카니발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오토슬라이드 기능과 오토슬라이드 기능의 작동 상태, 기능, 동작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올뉴카니발 노블레스 옵션 차량의 오토슬라이드 기능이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웰컴 등이 들어오는 모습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작업을 하는 상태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웰컴 등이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추가적인 비용은 발생하지 않지만 아, 오토슬라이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올뉴카니발 차량에 작업을 하는 경우 아, 본 차량과 같은 노블레스 등급에서는 다소 작업 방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 상세한 작업 견적 문의는 별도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슬라이드 기능은 문이 잠겨 있는 상태에서도 슬라이드 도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차량의 문이 자동으로 열리도록 되어 있으며, 이러한 기능은 순정보다 더욱 순정스럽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근 올뉴카니발 차주분들께서 가장 많이 작업을 하고 계시는 한 가지의 작업입니다. 지금까지 올뉴카니발 차량의 오토슬라이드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와 welcome 등이 작동을 하고 있는 상태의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